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광고 시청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여러분 사랑합니다. 자, 그쵸?
여러분 안녕하세요.
네, 보셨죠? 우와, 이거 뭐야 이거. 잠깐만. 오, 뭐지? 아, 이거 사용법을 잘 모르겠어요. 이거 뭐야 이거? 응? 오, 오, 오. 아, 이거 붓구막, 아유 더러워. 이거 뭐야 이거. 근데 난 회색을 넣었는데 왜 핑크색이 나오고 있지 계속? 뭔가 만들어 봐야 될 것 같은데. 제가 육면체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육면체를. 아, 이, 이왕 하는 거 제가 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볼. 만들지? 제가, 제가 내가 그냥 그냥 뭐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 다시 좀. 하고 좀 음. 자, 뭐 음. 음.
음. 자, 아, 이 부분에 오디오가 좀 빕니다. 네, 저기 딱히 사운드를 녹음을 안 했어요. 근데 이게 좀 소리가 안 나니까 많이 썰렁하네요. 제가 바꾼 카메라가 포맷이 조금 뭐 예전에 안 쓰던 포맷이라 그냥 영상에서 자꾸 사운드가 빠지더라고요. 요거는 나중에 좀 보완을 해야 될 것 같아요.
자, 그러면은 사운드 비는 동안 어, 수다나 좀 떨어보겠습니다. 무슨 얘기를 해볼까요? 어, 그 아카데미 과학에 대해서 한번 짧게 얘기를 해볼까요? 제가 나중에 아카데미 과학에 대해서 어, 나무위키에서 좀 공부를 한 다음에 자료는 지금 어느 정도 모아놨어요. 그리고 이제 사전 지식도 어느 정도는 제가 어, 공부는 좀 해놨는데, 나중에 제 이제 그냥 뭐 프라모델 상식 코너 교양 과목으로 제가 한번 정리해서 다시 올리긴 하겠습니다. 어, 아카데미 과학이라는 게 되게 재밌더라고요. 히스토리를 저도 잘은 몰랐는데 요번에 조금 공부하고 자료 찾아보면서 알게 된 게 어, 재밌는 게 많아요. 원래는 아카데미 과학의 그 초대 사장님이 학교 중학교인가 뭐 이렇게 과학교사 출신 분이라 그러더라고요. 근데 이분이 원래 조금 개구쟁이였어. 어, 좀 괴짜였던 것 같아요, 제가 보기엔. 그리고 이분이 원래 이제 만들고 뭐 발명하고 이러는 걸 엄청 좋아해서 이제 과학교사로 일을 하셨었는데, 심심해가지고 맨날 고철산 가가지고 뭐 쓰레기를 주워다가 그냥 혼자 뚱땅뚱땅 막 장난감 완구를 만들었대요. 그 시절만 해도 이제 국내 완구가 많이 부족하던 시절이라. 그랬더니 그걸 완구를 만들고 그냥 이제 뭐, 뭐 학교에 갖고 와서 뭐 애들도 나눠주고 막 이랬나 본데, 그게 입소문이 나가지고 주변에서 자꾸 이렇게 만들어 달라고 했다 그러더라고요. 아이고, 시간이 없으니까 다음에 다시 정리해서 얘기 드리겠습니다. 자, 드디어 완성했습니다. 자, 어마어마하죠. 네, 약간 좀 징그럽긴 하지만 어쨌건 누가 봐도 볼이죠. 네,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닙니다. 자, 이 쓰리디 펜의 하이라이트는 역시 마지막, 네, 열처리 마감으로 인하여 어, 이 마감을 이용해서 이 표면을 얼마나 매끄럽게 잘 가공하느냐, 이것이 이, 어, 쓰리디 펜 모델링의 핵심 포인트입니다. 자, 그래서 지금도, 어, 뭐 훌륭하지만, 자, 표면 처리를 한번 해서 완성도를 네, 높이는 작업을 해보겠습니다. 자, 요겁니다. 이 후원해 주신 분이 감사하게도 요거까지 보내주셨어요. 자, 요걸 이용해서 요 열처리로 요 인두로 표면을 매끈하게 다듬으면은 정말 프라모델처럼 보일 수 있을 것 같은데, 아이고, 이거 뭐야, 이거 백십 볼트네. 아, 이거 돼지코가 없는데. 자, 아, 그러면은, 어, 요번, 네, 볼 쓰리디 모델링, 쓰리디 펜 모델링은, 네, 요것으로, 네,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